드론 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드론4종 교육, 드론 입문자에게 가장 적합한 첫걸음.
교육기관 8강부터 해서 다시 쭉 넘어갈게요.
드론4종 교육이란? 드론4종 교육은 250g 이상 2kg 미만 드론을 조종하려는 초보자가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별도의 시험 없이 교육 이수만으로 수료가 가능해 드론에 처음 입문하는 이들에게 가장 부담이 적은 자격 과정으로 꼽힙니다. 특히 드론을 취미로 즐기거나 학교 수업, 동아리 활동 등에서 활용하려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교육 과정과 특징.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운영하는 드론4종 교육은 단순히 조종법을 배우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기초항공법 및 안전규정 학습, 드론 운용 시 반드시 지켜야 할 법규와 안전수칙을 이해합니다. 실습 중심 조종 훈련, 기본적인 이착륙, 호버링, 직선, 곡선 비행 등을 체계적으로 익힙니다. 드론 점검 및 관리 교육, 배터리 관리, 프로펠러 확인 등 안전 운항을 위한 필수 점검 절차를 배웁니다. 전문 강사진의 지도 아래 실습 위주로 진행되며 교육 이수 후에는 안전하게 드론을 활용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드론4종 교육의 활용. 수료자는 드론 촬영, 취미 비행, 교육 활동 등 다양한 영역에서 드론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향후 드론 2종, 1종 국가자격증 취득으로 이어지는 첫 단계로서 드론 분야 진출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든든한 출발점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